내 몸에 빛의 에너지를 충전해 볼까요? 잠시 눈을 감고 코로 들이마시는 공기를 빛이라고 상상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색깔 혹은 지금 나에게 필요한 에너지를 담고 있는 아름답고 투명한 빛. 코에서 목을 지나 가슴으로 들어간 빛이 부드럽게 회오리를 만들며 점점 커집니다. 가슴 안을 채우면서 몸 전체로 퍼져나가요. 내 몸을 세포 차원으로 떠올려 보세요. 수백조 개의 작고 투명한 세포들이 아기자기 옹기종기 모여 있겠죠? 세포마다 DNA가 들어 있습니다. 21세기 과학은 DNA를 다차원의 정보 전달 체계라고 말하죠. 아름답게 디자인된 빛의 패턴을 떠올리세요. 빛으로 만들어진 정보 전달 장치 DNA가 모든 세포마다 들어있습니다. 내 가슴의 빛이 모든 세포들의 DNA로 동시에 퍼져나가는 상상을 하세요. 내가 보내는 신호를 DNA들이 일제히 알아듣고 반짝반짝 응답을 합니다. 수백조 개의 빛이 반짝이며 소통하는 몸. 이것을 빛의 몸, light body라고 부릅니다. 혹은 여러 가지 이름이 있죠. 에너지체, 오라체, 미묘한 몸. 이 미묘한 에너지체를 떠올리며 빛의 호흡을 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하십시오. 나는 빛의 몸에 생명의 호흡을 불어넣습니다. 나는 빛의 몸에 건강의 호흡을 불어넣습니다.
나는 빛의 몸에 안전의 호흡을 불어넣습니다. 나는 용기와 담대함을 호흡합니다. 나는 지혜의 호흡을 불어넣습니다. 나는 풍요를 호흡합니다. 관계의 풍요, 기회의 풍요, 일의 풍요, 돈의 풍요, 휴식과 놀이의 풍요, 기쁨의 풍요. 나는 우주에서 내 몫인 모든 풍요를 호흡하여 빛의 몸에 전달합니다. 이 모든 빛들이 나의 내면 현실을 이룹니다. 나의 생각과 말과 꾸준한 실천이 바깥으로 드러나 나의 외부 현실을 창조합니다. 그런 다음에 빛의 호흡을 편안하게 몇 번 계속하십시오. 가슴 센터를 이용합니다. 외부 현실은 고정되어 있지 않음을 알아차립니다. 나에게 유리하지 않더라도 그것을 곧 어둠이나 암담함으로 연결할 필요는 없죠. 내가 빛의 몸, 빛의 기둥이니까요. 내가 생각을 할 때 뇌세포의 뉴런들이 일제히 반짝이면서 빛이 머릿속을 자유롭게 흘러다니는 상상을 합니다. 말을 할 때는 빛의 입자, 포톤들이 은하수처럼 내 입에서 흘러나오는 상상을 해볼까요? 내 손을 움직일 때 나는 빛의 지휘자입니다.
내가 걸음을 걸을 때마다 빛의 발자국이 바닥에 소복소복 새겨지는 모습은 어때요? 내 발자국이 남긴 빛은 나의 공간을 물들이고 지구 어머니와 모든 생명들에게 전달됩니다. 그들이 나를 빛으로, 커다란 빛으로 감싸줍니다. 이것이 내가 나누는 평화의 힘, 평화력입니다. 하늘과 땅과 내가 함께 나누고 누리는 평화력. 또 만나요. 신성의 빛들. 안녕.